자, 이분은 자, 레밀리아님이시고 별명이 어떤 게 있으시죠?
감사합니다. 이걸
뭐 기계라는 별명은 다들 아시는 거고, 또 레차노 막 그런 거 있고요.
아, 이거 말하다. 예. 아, 카테고리 저스트 채팅으로 바꿔, <laughs> 바꿔주시고 일단 저는 그게 좀 충격이었어요.
쫀득.
리듬 게임 하면은 화면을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채팅을 못 보시니까 그 채팅을 음성으로 바꿔서 들으, 들으신 다음에 그걸 대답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제 방송 하다 보면 띄워놓잖아요.
예, 예. 아, 그쵸, 그쵸.
게임 하다가 옆에서 막 올라가요.
음.
궁금해서 못 참아요.
<laughs>
<laughs> 이게 궁금하단 말이에요.
예.
알죠, 알죠.
아, 그쵸.
막 예, 이게 뭐 내 욕을 하고 있는지 뭔지 모르잖아요.
궁금하죠. 아, 아, 뭔 느낌인지 알죠.
궁금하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그 티티에스로 시청자들이 이제 채팅 치는 걸 저한테 들리도록 해놓고 게임하면서 다 들어요, 그거를. 이거 뭐 물어보면은 하다가 대답도 해주고. 예.
<laughs> 지금 다, 다, 다 자고 있어요, 지금.
예.
다 자고 있어요, 지금.
쫀득.
일단은 뭐 손풀기라도 한번 하시죠.
일단
어, 세팅도 고인물 같아.
와.
<laughs>
예전에는 이제 랜덤까지는 있었거든요.
네.
새로 이제 max random이라는 게 생겼어요.
맥스 랜덤은 뭐예요?
이게 랜덤은 원래 나오는 줄을 이렇게 바꾸는 건데, max random은 노트 하나하나마다 이제 일 번 노트가 사 번으로 갈 수도 있고, 다음에는 일 번이 삼 번으로 갈 수도 있고, 아 그냥 손풀기를 해도 되겠다.
네네. 아.
그래서 예, 이거를 좀, 이거 육기가 그냥도 어려워요.
아, 손, 손풀기로, 예. 아니, 그니까, 아니, 별 몇 개야, 이거, 씨.
네. 아, 손은 풀어야 되니까.
아, 그쵸.
네.
손 풀어야 되니까.
지금 에어컨 틀어놔가지고 손 쌀쌀하거든요 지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레밀리아님 신기한 게, 싱크가 안 맞으면 안 맞는 거에 맞춰서 게임을 해요. <laughs> 말이 되냐, 이게?
지금 노트가 다 무작위로 나오, 나오고 있는 거예요.
와. <laughs> 씨.
다르다.
와. 아니, 미쳤냐고, 진짜로.
일단은 <clears throat> 보험 좀 들자면 싱크 안 맞고 제 키보드 아니고, 네, 지금 프레임 드랍 조금 있고 <laughs>
예. 예? 씨. 당신 뭐야? 사람 아니지? 기계지, 당신!
이게 또 이 노래가 하이라이트가 후반이기 때문에
이거 버그지, 이거! 이거 버그지, 솔직히 말해! 큰 거 오나?
네, 큰 게 와요 진짜. 전부 다 우아할 만한 패턴이 옵니다. 이게 옵니다 이제.
씨.
와!
와, 씨! 야, 뭐야!
아니,
와, 개소름 돋는다, 진짜.
요거는 이제 맛보기 연습용으로 좀 이렇게 쓰려고 하겠습니다.
예.
이거는 네.
예?
아직 할 게 많아요.
쫀득.
One Hand 예전에 이십사 시간 했을 때 좀 못했었어요.
예.
그래가지고 네, one hand 육 키 딴 노래 좀 연습해왔거든요.
아, one hand 그, 아. 심기, 심기일전에서 다시.
네.
<laughs> 아니, 이거 서커스 뭐 하러 보러 가? 레밀, 레밀리아님 디제이 믹스 하는 거 보면 되는데. 어? 그게 여섯 개를 어떻게 누르는 거야, 도대체?
사실 이게 육 키인데 팔 키거든요?
예. 그니까요.
저 파란 거 있죠, 파란 거.
그니까 밝히잖아, 이거.
저것도, 저것도 눌러야 돼요.
아니, 씨.
아, 그 로봇이라서 팔에 손가락 하나 더 다셨네.
오.
제가 일부러 말 안 하고 있거든요.
예.
제가 이제 제 시청자들한테 좀 말을 들어가지고 말 좀 하지 말라고 가서.
아니, 말하죠.
<laughs> 예.
아니, 나는 저 집중하느라 말을 안 하신 줄 알았어요.
아, 아니에요. 지금 아, 말 안 해야지라는 걸 집중하고 있었어요.
와.
아, 근데 점점 싱크가 안 맞네. 그냥 빼고 할게요, 이거.
예?
노래 들으면서 하니까 더 안 돼요, 지금.
그래요?
네, 이게 그 세팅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밀려요, 싱크가.
아니. 예. 음.
그래서
아니, 이게 맞나? 아니, 이게 맞... 도대체 어디 부분이 마음에 안 드신 거예요, 레밀리아님?
아, 말 못 해가지고 답답해가지고.
예? 아, 말, 말하셔도 돼요.
<laughs>
말하셔도 됩니다. 말하셔도 됩니다.
아,
아, 말하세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이게 게임이 답답한 건지 말을 못해서 답답한 거였어요? 아니, 졸라 어이없네, 진짜로. <laughs> 아니, 진짜 졸라 어이없네.
아, 아, 예. 음.
쫀득.
칠칠칠칠?
칠칠칠칠.
네.
아, 칠칠칠칠, 오케이. 풀콤 칠칠칠칠인가요?
조금 해야죠.
오호!
아, 이거 벗고 갈게요.
아니 나 그 와중에 풀콤인 게 더 소름 돋네. 뭐냐 이거 진짜로? <laughs>
아니 일부러 일부러 저렇게 치시네.
여러분 게임 소리는 적당한가요 지금? 아니 이거 와, 아니, 말이 되냐 이게? 어 지금 칠십팔, 칠십칠 근접해졌어요 이제.
네, 저 집중하는 것 같죠? 맞죠?
어, 예, 어.
네, 집중하는 척 하고 있는데 열심히. <laughs> 네, 입, 입 근질근질 하거든요. 하...
보여주세요.
아무래도 스릴이 많이 나와서 원하는 판정 딱 맞추기는 진짜 어렵네요.
네. 아! 그, 와, 그래도 씨,
아,
아,
와, <laughs> 진짜 미쳤다 씨.
쫀득. 기타 노래가 좋은 In My Dream을 할 건데요. 이거를 기타 치듯이 이렇게 들고 가겠습니다.
아,
이에스씨는 왜 이렇게 빠르냐고. <laughs> 저는 어떤 상황에서도 예, 누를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. 아, 왜 헷갈리지 이게?
그 안 헷갈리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? <laughs> 아이씨, 이거 뭐야 이거? 근데 진짜 얼탱이가 없네. 뭐냐 이게?
아이, 이거는 지금 못 눌러요.
예, 오케이. 키가 없어가지고.
일단은 집에서 연습할 때는 뭐 풀콤까지는 하고 왔는데 여기 오늘은 이제 그냥 보여드리기 용으로.
네, 오케이. 한, 어, 한 키 안 들리니까 어차피.
근데 이게 실제로 여러분들 집에서 따라해 보시면은 되게 재밌어요 이게.
누가 따라하냐고 이거를.
아 근데
아, 적어도 이 정도 칠 실력은 돼야 따라 하는데.
집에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엄마한테 등짝 맞습니다. <laughs> 집에서 디제이맥스 게임 이렇게 하고 있으면 등짝 맞습니다, 여러분들.
네. 근데 되게 되게 재밌어요 이게 진짜.
뭐가 하신 거야 도대체? 예?
이렇게 하면은 내가 평소에 리듬 게임 하는 거가 좀 질리고 재미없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들고 해보시면은 완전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이 되게 재밌거든요. 네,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진짜.
와, 심지어 세 개 틀렸네, 미친.
네.
쫀득.
토토 아, 아시죠?
예.
트위치에 생겼잖아요 토토 기능이.
예.
이거 클리어 가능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제 서커스에 익숙하신 분들이 약 팔십 퍼센트가 불가능하다라고 했는데 했던 그 서커스를 보여드릴게요.
어, 그래요? 뭐, 뭐가 있죠?
네.
아, 이거 어떻게 해, 이거를, 씨.
와 지금 싱크가
어.
이게 느릴 때 미리 노트를 봐둬요.
예. 예.
네.
지금 네오위즈도 레밀리아님 하신 보면 와 씨발 이걸 깨는 새끼도 있네 하고서 박수 치고 있을 거예요 지금. <laughs> 야, 독하다 독해. 야, 이걸 또 깨네. 아, 독하다 독해 이러고 있을 거예요 지금.
아니 왜 콤보가 안 깨지지 왜?
근데 비엔님도 얼불쳐 받아보면 막 이런 맵이 좀 있지 않아요?
예, 저는 뭐 그냥 이만큼 하죠.
그렇죠.
이, 이런 이런 건 아니죠.
아 그래요?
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
에? <laughs> 아이, 콤보 안 깨지냐고. 뭔데 도대체?
<laughs> 뭐냐고.
아이고.
지금 하나 깨지고 아이고 하신 거예요 지금? <laughs>
아. 아.
어질어질하네 진짜로.
보고 칠 수 있습니다. 리듬 게임 암기 게임 아니에요.
열한 개 드린 열한 개 드린 거예요 지금?
네.
쫀득.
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
아, 예. 니, 니은, 니은으로 가죠 그러면.
보는 맛도 있어요, 이 노래. 네. 그러면 이거 플레이하면서 왜 니은이 됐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네.
<laughs> 이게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저한테도 미션이 걸렸어요.
네. 음.
랜덤을 돌려서 한국어 곡이 나오면 뭐 얼마 이렇게 딱 나왔거든요.
네. <laughs>
그런데 그 한국어가 굉장히 적어요, 이 게임이.
아.
그쵸.
한 열 몇 개밖에 없거든요.
예.
삼백, 삼백 개가 훨씬 넘는데 열 몇 개밖에 없으니까 확률이 굉장히 낮은데 막트 딱 열 번째 try에 L이 딱 나온 거예요.
예. L이 딱 떴구나. 예. 예.
그래서 제가 딱 그 L 보자마자 어? 이거 한글 아니냐고 니은 이러면서 이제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? 근데 그 와중에 아니 뭐 왜 이렇게 어려워?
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노래가 니은이 됐습니다.
예. 아, 그래서 니은이 됐군요. 아니 이상한 소리 하시는 와중에 개어렵네. 노래 뭐야 이거 씨. 아니 뭐냐고 도대체. 당신 사람 아니지. 기계씨 진짜로.
아! 어. 마음에 안 드는데?
와. 아, 한 거 구십 떠가지고. <laughs> 백 퍼센트 할래요 구십 떠가지고. 불, 마음에 안 드시면 이에스씨 누르셔도 돼요.
아, 근데 이거 초반을 깔끔하게 넘겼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이거 퍼펙트을 못 해가지고 초반 때문에 한 시간 넘게 한 적이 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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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.
그래가지고 혹시 또 그럴까봐
아닙니다. 하셔, 다시 하셔도 돼요.
어? 방송 길어져도 돼요?
예.
그래요?
예.
감당 가능하세요?
예, 예, 괜찮아요.
<laughs> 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.
마음에, 마음에 드실 때까지 뽑고 가세요.
아 <laughs> 구구구구 마음에 들죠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사실 제가 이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지가 않아가지고 <laughs> 너무 너무 되었어요 이 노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어려워요 너무.
어려우신 거 맞죠? <laughs>
아, 하나 더 났는데 몰라. 됐어. 마음에 들어.
<laughs> 아니 이거 맞나 이거?
아, 너무 만족. 네.
중득.
그러면은 팔키 보스. 그 제가 진짜 특출나게 못 치는 곡이에요, 제어스가.
아.
예. 하긴 했는데 다시는 못 할 것 같아요. 예, 다시 하려면 너무 힘들고, 예.
와, 그 정도로 어려운.
일단 퍼펙은 여기서는 절대 못 할 거고요. 일단 마지막을 제가 못 치니까 마지막까지는 빡겜 하겠습니다. 그러면
네.
앞부분이 쉽다는 건 아니에요. 이게 처음 나왔을 때 말이 굉장히 많았거든요, 이 패턴이.
어.
아니 어떻게,
아, 그거 뭐야, 어떻게 치려고 만든 거야 이거?
와 어떻게 이런 패턴을 내지? 막 이런 이런 말이 되게 많았어요. 이 땅을 어떻게 치지? 이런 말 진짜 많이 나왔는데
이것도 퍼펙트한 사람 거의 없죠?
열 명도 안 돼요.
와.
뭐야 저거?
<laughs> 아니 씨발 어떻게 치려고 만든 거야 이거를?
어, 노래, 저, 저 이어폰 좀 빼주시겠어요? 네. 왼, 왼쪽 귀에 있어요.
여기, 여긴 없네.
네. 에.
<laughs>
<laughs> 싱크 안 맞아가지고 듣고 하면 더 안 돼요.
큰 거 오나?
아유, 왜 이거.
와 이거 뭐야?
아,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.
예?
마지막 어차피 못 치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
예?
마지막 진짜 어려워요. 여기부터 진짜 어려워져요.
와!
와.
아, 마지막 좀 될 것 같은데?
와!
근데 진짜 못 친 거거든요?
예?
모르시는 분들이 <laughs> 보니까 굉장히 잘해 보이는데 진짜 못 쳤어요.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지금.
중득.
어, 준비한 거 중에 일부분은 했는데 네, 텐션이 많이 다운이 됐어요.
뭐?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지금 기분이 아, 아.
그러면 오늘 레밀리아님의 고인물초빙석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.